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빨간 과일, 딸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딸기는 단순히 맛있는 과일이 아니라 건강에도 정말 좋은 슈퍼푸드인데요. 앞으로 딸기의 놀라운 효능 5가지를 자세히 소개드릴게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아직 해피라이프_TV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효능은 바로 비타민C입니다. 딸기는 비타민C 함량이 매우 높아서 딸기 대여섯 개만 드셔도 하루 필요한 비타민C를 충분히 채우실 수 있답니다. 비타민C는 면역력을 높여 감기를 예방해주고 피부의 멜라닌, 색소 침착을 줄여 기미나 주근깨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게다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이죠. 정말 매력적인 과일 아닌가요? 두 번째로 딸기에는 펙틴이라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장 운동을 활성화해 변비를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아침에 딸기 몇 알을 드시면 장이 편안해지는 효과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또 식이섬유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심장 건강에도 기여한답니다. 맛있게 먹으면서 건강까지 챙길 수 있다니 최고죠? 세 번째 효능은 눈 건강입니다. 딸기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 성분은 눈의 피로를 줄이고 시력을 보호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요즘처럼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오래 사용하는 분들께 특히 추천드리고 싶어요. 또한 딸기의 유기산은 스트레스 해소와 피로 회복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 상큼한 맛이 식욕을 돋우고 기분까지 밝게 만들어준답니다. 네 번째로 딸기는 심장병과 암 예방에도 기여합니다. 딸기에 포함된 페놀성 물질과 안토시아닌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죠. 특히 전립선암 예방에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 딸기 씨앗에 들어있는 성분은 관상동맥 질환 위험을 줄여 심장 건강을 지켜줍니다. 이렇게 작은 과일이 큰 역할을 하다니 놀랍지 않으신가요? 마지막으로 딸기는 피부 미용과 빈혈 예방에도 탁월합니다. 철분이 함유되어 있어 혈색을 개선하고 빈혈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여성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또 딸기즙을 우유와 섞어 피부에 바르면 잡티가 옅어지고 피부톤이 맑아지는 효과도 있다고 해요.
집에서 간단히 따라할 수 있는 뷰티 팁까지 얻어가시죠. 요즘 제철이라 가격도 괜찮고 맛도 최고니까 오늘 영상 보신 김에 딸기 한 팩 어떠세요? 어때요? 딸기가 더 사랑스러워지셨나요? 건강도 챙기고 맛도 좋은 딸기, 오늘부터 더 많이 즐겨보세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도 기분 좋은 일들로 가득한 하루 되시길. 해피라이프 TV가 응원합니다.